안녕하세요, Dek Kim입니다. 오늘은 1월 13일 목요일이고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실 것 같아요. 지금 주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미국 주식을 빼야 되는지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 저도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떤가, 지금 제가 어떻게 보고 있는지 좀 round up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 막 몇 가지 지표들을 이렇게 fear, 걱정이 많을 때, 마켓에 걱정이 많을 때 이 fear를 누가 조정하는가? 아니면 어떻게 조정이 되는 건가? 이거를 여기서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되는가? 이런 고민이 있다가 지금 전체적으로 뭐 이렇게 예를 들으면서 제가 보고 있는 지표가 가장 처음에는 이제 10-year Treasury bond죠. 그래가지고 미국 10년치 본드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나 했는데 최근에 확 올랐어요. 최근에 확 올라가지고 12월부터 쭉 올라가지고 12월 19일 정도부터 기준으로 해가지고 쭉 올라가지고 지금 1.3이던 게 지금 1.4까지, 1.7까지 yield가 올랐다가 지금 좀 살짝 떨어지고 있는데 다시 올라갈 수도 있고, 그거는 현재 이 상황에서 버티다가 저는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사람마다 다 자기 opinion이 있잖아요. 이거 왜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라고 생각하면 일단 구매, 그러니까 Fed가 이제 더 이상 이 bond purchase를 좀 줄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사는 걸 줄이면 여기에서 Fed가 사던 그 큰 손이 사가던 그 볼륨이 없어지고, 그러면 누가 이걸 살 거냐, 누가 이 미국 본드들을 살 거냐라는 얘기가 되고 있는데, 확실히 다른 나라보다는 예를 들어서 뭐 터키도 그렇고 브라질도 그렇고 이런 인플레이션이 좀 더 높은 그리고 불안정한 나라들이 이런 미국 본드를 상대적으로 그 나라 본드보다 좀 더 매력적으로 느껴가지고 일단 달러가 가장 안전하다고 이제 생각이 될 수 있으니까 그래도 달러 basis가 되는 US 본드를 사는 게 좀 매력적이지 않을까 아직도. 그래가지고 이 걱정이 지금 있는데 이제 금리가 올라간다는 확정치가 돼가지고 그리고 훨씬 더 빠른 이제 금리 인상이 있을 거라는 얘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거로 인해 가지고 걱정은 있지만 저는 이게 지금 너무 과하게 평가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늘 사람들이 걱정을 하고 있을 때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뭐 VIX를 많이 보잖아요. 무서울 때는 변동성 지수라는 VIX, VIX를 많이 보는데 VIX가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어요. 네, 한 19까지 올랐다가 지금 이제 다시 떨어지고 있는데 예전에 좀 피크를 찍었던 게 12월이죠. 네, 2021년 12월 그때 이제 좀 많이 올랐다가 간만에 많이 올랐다가 이제 다시 떨어졌죠. 근데 1년치로 보면 1년치로 봐도 이게 꽤 크네요. 네, 그래서 하여튼 12월에 그런 긴장이 있다가 좀 떨어졌다가 다시 이제 Fed가 우리가 좀 더 금리를 빠른 시간에 인상할 것 같고 quantitative easing QE를 이제 좀 더 빨리 cut down 할 거라고 이제 더블, 그러니까 뭐 15 billion에서 30 billion으로 이제 30조 원으로 이제 더블 해가지고 빨리 이제 QE를 시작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또 뭘 봐야 되나라고 하고 있다가 저도 뭐 여기저기 영상을 뭐 유튜브에서 영상을 보고 저도 같이 이렇게 보거든요. 저도 영국, 아니 영국이 아니라 해외 거 유튜버들을 보고 있다가 그냥 재미나게 보는 사람들이 몇 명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좀 큰 opinion이 두 가지 있었는데, 한 가지는 올해는 테크한테 상당히 안 좋은 해가 될 거다. 테크 주식 everything but tech라는 그런 서브타이틀이 있었어요. 그래서 모든 건 다 좋은데 테크는 안 돼 라는 얘기가 있었고, 거기에서 근데 또 이제 몇 개 회사들은 너무 overly 당한 게 아닌가, cutback을 너무 당한 게 아닌가라고 얘기도 됐는데, 그래도 지금 PS valuation은 너무 못 쳐준다. 지금 PS valuation이 지금 말도 안 돼가지고 아무리 cut down 돼도 이 회사가 대체될 수 있나라는 질문을 했을 때 그거를 대답을 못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 가지고 도큐사인 같은 거를 그래 디지털 사인을 할 수 있는데 진짜 도큐사인밖에 없을까? 라고 했는데, 그때 제가 도큐사인을 투자를 고려했을 때 그때 아도비를 저는 넣었잖아요. 왜냐면 아도비도 사인 있고 아도비가 훨씬 더 넓은 customer base를 가지고 있었고 하기 때문에 아도비를 통해 가지고 그냥 아도비 사인을 사용하면 더 아도비가 잘 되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결국엔 도큐사인만 날라갔죠 그때. <laughs> 그때 왜 늘 다른 걸 생각하는지 라는 고민도 있는데, 진짜 메인스트림이 파워가 있었을 때 그 뒤에 뒷바람을 탔어야 됐는데, 뒷바람을 느꼈어야 됐는데 꼭 옆에 살길에 있는 애들을 눈이 가더라고요. 근데 <laughs> 그러면서 계속 배우는 거죠. 네, 그러면서 배우는 거고, 물론 다른 거 투자해가지고 잘 돼가지고 그때 크게 상관없었지만, 네, 그래서 아도비 하여튼, 네, 그런 거 요즘에는 이제 아도비가 훨씬 더 나은 대안이 아닌가라고 얘기되고 있고, 예를 들어서 또 줌도 이제 고점에 대해서 엄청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보면 뭐 구글 행아웃 이런 걸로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다른 이 대면, 그러니까 비디오 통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수많은 다른 업체들로, 그래서 굳이 줌을 써야 되나? 라는 이런 얘기가 되면서 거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PS valuation이 너무 높게 평가가 되니까, 지금 PS가 이제 세일즈 대비해서 시총이잖아요. 그래서 시총 대비해 가지고, 시총이 세일즈 대비해 가지고 현재 매출에 대비해 가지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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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안 되는 평가를 받고 있다. 뭐 몇십 배, 몇 20배, 막 30배 이렇게 받고 있는 회사들은 아직까지도 이제 고평가가 돼 있고, 그리고 이제 또 저평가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고 있는데, 확실히 지금 테크 주식이 계속 악화가 될 가능성도 있는 것 같아요. 있는 것 같아서 고민은 해봐야 되겠지만 단기적으로 이제 생각할 때, 단기적으로라는 말은 이제 2월에서 3월을 볼 때, 2월 넘어 3월까지 볼 때, 그러니까 이번 FOMC에서는 이 interest rate를 이번에 올리지 않을 거잖아요. 그래서 3월부터 올린다는, 아니, 그러니까 quantitative easing을 3월부터 한다고 이제 시작을 했기 때문에 1월에는 이제 크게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1월 FOMC가 1월 27일 날 하잖아요. 27일 날 이제 발표가 나오는데 1월 27일 저도 이제 이 캘린더에 이제 중독이 됐어요. <laughs> 지금 캘린더 받았는데 캘린더를 참 잘 받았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 삼성 선물에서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 되게 좋아요. <laughs> 이건 저는 뭐 광고비는 안 받고 있고 당연히 여기 trading calendar인데 모든 게 써 있어 가지고 뭐 FOMC date도 써 있고, 그리고 이제 휴일도 써 있고, 그리고 어느 나라가 휴일을 하든지, 그리고 뭐 CPI 데이터, 그리고 실업률 이게 언제 나오는지 되게 잘 돼 있어요. 상세하게 잘 돼 있어 가지고 <clears throat> 아마 지금은 벌써 끝날 수도 있었는데 저는 그 이벤트 기간 지나가지고 따로 전화해가지고 요청을 해가지고 받은 건데, 한번 좀 좋은 캘린더를 옆에 두고 싶다 그러면 삼성 선물 캘린더 추천드리니까 한번 잘 말씀드려가지고 빨리 한번 가지고 오시는 거를 저는 강추드립니다. 삼성 선물 캘린더 아주 좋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좀 얘기하고 있다가 이렇게 좀 이렇게 데이트가 잘 안 보일 수도 있지만 여기 뭐 FOMC date도 있고 저기 위에 실업수당 이렇게 해가지고 가까이서 보면 네, 이렇게 잘 나와 있는데 저도 오늘 받았어요. 그래서 오늘 받아가지고 행복하게 <laughs> 이제 또 다시 이 올해를 달려볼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서 또 이제 말하는 게 reverse repo market이 있어요. Reverse repo market은 그러니까 두 번째 케이스는 이제 reverse repo market이 있는데 그 reverse repo라는 거는 이제 central bank가 중앙은행이죠. 중앙은행이 일반 사람들이랑 거래를 안 하잖아요. 그래서 거래를 안 하기 때문에 bank들한테 뭐 시중은행이라고 할게요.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우리은행 뭐 이런 은행들, 이런 은행들한테 돈을 빌려주는 거예요. 돈을 빌려가는 거예요. 빌려가면서 좀 이따 우리가 이 돈을 주겠다. Interest rate를 내가지고, 그래서 interest rate가 한 0.05% 정도 되나? 그래가지고 RRP라고 불리고 있어요. 그래서 reverse repo market이 이 bank가 가지고 있는 돈 중에서 가장 빨리 이제 사라지는 그런 돈이라고 평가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RRP는 여기에서 현재 뭐 cash라고 평가가 되고 있는데, 현금이라고 평가가 되고 있는데, 일단 모든 돈들이 사라지고 이제 뭐 은행에 돈이 없다라는 얘기가 나오려면 그 잔고가 다 나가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 은행들의 잔고가 사라져야 되잖아요. 근데 사라져야 되려면 일단 가장 위에 있는 가장 이제 휘발성이 있다고 할까요? 그 가장 이제 이 bank가, central bank가 좀 이걸 cut down 한다 그러면 bank한테 주는 그 privilege라고 할까요? 그 약간 그 extra money라고 pocket money를 지금 없애는 거예요, 먼저. 그래가지고 RRP가 먼저 없어지는데 RRP가 얼마의 가치가 있는 RRP가 지금 시중에 풀려 있냐면 지금 막 상승하다가 이제 Fed가 더 이상 돈을 안 산다 그러잖아요. 이 asset을 안 산다 그러니까 이 은행한테 주는 RRP를 줄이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줄이기 때문에 계속 올라가고 있다가 한 3, 작년 3월부터 쭉 올라가고 있다가 확 떨어졌어요. 계속 피크를 찍었던 게 한 1월, 아, 이게 안 보여. 한 1월 정도까지, 아, 12월 31일까지 그때 Reverse Repo Agreement가 얼마나 풀려 있었냐면 1904 billion 달러였어요. 그러니까 1.9 trillion 달러죠. 그러니까 이게 2,000조 원이 넘는 거예요. <laughs> 2,000조 원이 넘는 거고 그게 확 줄어가지고 지금 1,500 billion 달러 정도니까 1,600조 원 정도를 지금 아직까지 가지고 있는데 이거를 cut down을 막 너무 drastically 하지 않고 뭐 한 거의 막 90 billion 달러로 매달 이제 cut down을 한다 그러면 90 billion 달러로 예상이 되고 있으니까 그러면 아직 한 10몇 개월이 남았다, 이런 평가가 있는 재미난 article이 있어가지고 재미난 유튜브도 있어가지고 저도 그걸 보다가 상당히 고민해가지고 아, 지금은 뭐 이제 fear 되고 이제 금리도 인상하고 그리고 QE도 줄이고 양적 완화 했더니 QE를 줄이고 하니까 걱정이 많이 됐었는데 지금은 이미 현 시점에서 전에 대비해서 현 시점에서 많이 줄었고 그리고 요번에서 Fed에서 제롬 파월이 나와가지고 또 간단히 얘기했잖아요, 청문회 같은데. 그래서 간단히 얘기했는데 거기에서 목소리도 뭐 크게 뭘 확 올린다라는 분위기보다 마켓을 좀 더 안정시키려는 그런 자기 개인의 목소리도 많이 나와가지고 요번에 Fed 미팅에서 물론 어느 정도 move가 있겠지만 어느 정도 이제 시장한테 너희가 알아서 좀 해라 라는 얘기가 나올 수도 있지만 그렇게 크게 문제가 생기지 않을 거다. 그래서 1월 말에서 있는 2월 기간까지는 좀 더 tech 주식이 좀 회복을 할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하고 2월에서 3월 가면서 조금 이제 trim down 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모든 거를 뭐 회복한다 아니면 너무 많은 상승을 노린다까지는 아니고 좀 어느 일반 지금 떨어진 거 대비해서 좀 더 상승을 노릴 예정이고 이미 들어있는 asset은 물론 cash는 계속 가지고 있고 이 정도를 한 2월 동안 올라가는 거를 어느 정도 올라가는 거를 뭐 수익이 있으면 실현을 하고 로스가 있으면 지금부터 마이너스를 찍고 그 다음에 다시 사가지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살짝의 upside까지 라이딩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3월이 되면 뭐 이거는 언제든지 바뀔 수 있어요. 새로운 뉴스가 나오고 뭐 새로운 얘기가 나오고 제가 이제 결정에 또 바뀌는 변화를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이벤트가 생기면 당연히 바꿀 수 있는데 현재는 지금 reverse repo도 아직 많이 남았고 마켓이 지금 좀 더 빠른 금리 인상이랑 이 스케줄 때문에 긴장을 했고 그리고 많이 두려움을 느꼈는데 지금 VIX도 조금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있고 그리고 지금 10-year Treasury bond가 Treasury yield가 어느 정도 자기 1.7을 유지하고 있지만 떨어질 것 같은 느낌도 보이고, 물론 이게 확 그렇게 된다는 건 아니고, 그리고 이제 마켓에서 걱정을 좀 더 반대하는 의견, 지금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의견들도 이제 슬슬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는 결국에는 어떤 파티가 이 마켓을 망치려고 하는 좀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망치려고 생각을 하는 파티들은 좀 은행 쪽이 아닐까라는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은행 쪽이 나와가지고 자기들이 지금 <clears throat> 막 이런 뱅킹 서비스도 많이 바뀌고 있잖아요. 뱅킹 서비스도 실적이 뭐 좋고 올해는 엄청난 실적을 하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뱅크도 결국엔 자기가 보유하는 돈이 많아야지 자기가 쓰고 뭐 이제 빌려주고 하면서 거기에서 수익이 많이 나잖아요. 근데 이제 은행들이 지금 이제 Fed가 돈을 줄인다니까 우리 돈 충분히 없어 이런 거를 지금 마켓에 피력하면서, 그리고 여기 tightening 하면서 지금 밑에 있는 뭐 회사들, 그리고 돈 빌려가는 사람들, 사업자들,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러니까 론이 있는 모든 업체들한테 tightening 하면서 좀 더 압박을 준 것 같아요. 근데 그 압박이 저는 사람들이 잠깐은 긴장했지만 그래도 이제 적응하면서 충분히 뭐 돈은 많이 있으니까 은행에 지금 돈이 없는 게 문제가 아니잖아요. 돈은 충분히 있으니까 이게 문제 없이 좀 올해는 잘 가지 않을까 좀 생각은 하고 있어요, 현재. 그래서 이거를 본 거에 따라 가지고 어떻게 움직일 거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2월까지는 좀 더 유지를 하다가 2월 Fed meeting 좀 전에 좀 피어가 있으니까 저도 이제 그때 3월 달에는 이제 인상하고 하면 아무래도 일드가 또 스파이크 할 거고 그러면 테크 주식이 또 이제 떨어질 거니까, 떨어질 수도 있는 가능성이 높으니까 한 2월 일단은 한 중순 정도 어떻게 되는지 보고, 많이 떨어졌으면 아마 유지할 것 같아요, 포지션. 근데 그때까지 가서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3월 다음 FOMC가 언제지? 좀 볼게요. 2월 아니고 3월 3월 17일이네요. 3월 17일에 다음 FOMC가 있을 때 그때 좀 그 전까지 한 한 달 전 정도부터 한 달 전 정도부터 거의 다쳐가지고 손톱이 <laughs> 찢어졌어요. 여기 손가락이. 하여튼 3월 전에 좀 빼가지고 cash position을 다시 들고 있다가 그 다음에 마켓이 tumble 하거나 아니면 유지가 되면 다시 4월 또는 5월 정도에 다시 들어와서 그때 earning season, 다음 earning season에 나올 때, 지금 earning season도 잘 되고 있어가지고 실적도 잘 나오고 있고 전체적으로 잘 나오고 있고 제가 있는 섹터들도 긍정적인 리포트를 그래도 내놓고 있어가지고 그거를 다 본 다음에 이제 일단 4월까지는 그 정도로 하고 있고, 4월도 뭐 길게 보는 건데 일단 뭐 단기적으로도 봐야 되고 장기적으로도 봐야 되니까 근데 장기적인 asset은 지금 안 움직일 생각입니다. 지금 장기적인 asset은 고민이 많아요. 장기적인 asset은 도대체 어떻게 할 건가? 지금부터 넣어서 좀 유지를 할 건가? 아니면 한 번 더 떨어질 수 있으니까, 한 번 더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거를 그냥 피하고 보자, 피하고 할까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장기적인 그 safe한 asset의 운영 방법은 웬만한 downturn은 다운이 될 수 있는 그런 우려가 있는 그 타임들은 다 피해가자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그걸 다 넘기고 운영할 생각이고, 단기적으로 제가 제 흥에 따라서 움직이다까지는 아니고 제 판단에 따라서 움직이는 그런 주식들은 좀 제 판단을 웬만하면 틀릴 수 있다고 배제하면서 가장 늦게, 가장 내가 안전하게 느낄 때 들어가는 게 이제 long-term asset이고, 지금 short-term asset들은 이렇게 단기적으로 움직일 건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는 전문 투자자가 아니니까 제가 투자한다는 그걸 믿지 마시고, 네. <laughs> 네, 본인이 결정을 하셔서 본인의 주관에 따라서 투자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뭐를 사라, 뭘 팔라라고 이미 종목도 안 말했으니까 어차피 상관없지 않나요? <laughs> 네. 그래서 본인이 지금 요즘에 테크 주식을 투자할 때 어떻게 생각할지 고민하셨을 때 지금 제가 말하는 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네, 그래서 현재는 이렇게 생각하고 뭐 투자도 천천히 그렇게 빨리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이미 어느 정도 물려 있으면 그 물려 있는 거를 좀 더 타는 게 좋지 않을까, 좀 더 이제 가보는 게 좋지 않을까. 물타기는 지금은 하기는 상당히 안 좋은 것 같고, 물타기는 막 하다 보면 결국에는 그게 가장 큰 포션을 차지하고 그 가장 큰 포션을 내 포트폴리오에서 차지하면 그 부담이 몇 배로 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느낀 거는 너무 큰 포지션을 가져가면 좋을 때는 상당히 좋을 것 같지만 그 안 좋을 때가 계속 오거든요. 그 버티는 힘이 그 그룹에서 나온다. 혼자 있으면, 혼자 그 herd에 안 있고 혼자 이제 떨어져 가지고 놀고 있으면, 혼자 자기만의 개인 플레이 하고 있으면, 그 개인 플레이 종목만 바라보고 있으면 상당히 힘든 시간이 되니까 그냥 마음 편히 투자하기 위해서는 좀 이런 게 더 낫지 않나. 좀 더 자기 포트폴리오를 그래도 좀 넓게 가지고 있는 게 더 좋지 않나 라고 지금 올해는 그렇게 좀 더 낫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너무 이제 감이 안 오기 때문에, 감이 안 오고 어떤 주식들이 올라갈지, 어떤 회사들도 좋아 보이는 주식들은 많은데 그래도 그 valuation은 아직도 높고, 네, 그런 고민이 있을 때 현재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아직 큰 문제 없다. 떨어졌지만 이제 다시 회복을 할 거다. 테크 주식들 상당히 오래 고생했고, 우리 물론 빅 테크들은 어느 정도 자기 위치를 유지했지만 중소 테크들도 이제 좀 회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생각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뵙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